주차해, 주차해.
토끼야 안녕 먼저 해.
응.
버스야 안녕.
나는요. 하나씩, 하나씩.
나는 이담온이야?
어.
그리고 넌 뭘 잘해?
세 개.
응?
세 개를 잘해.
뭘 잘해? 뭘 잘해, 담온아?
세먼개.
세먼개?
응.
세먼개가 뭐야? 그게 뭐야? 보여줘. 잘하는 거 보여줘. 한번 보여줘. 토끼가 보여달래.
버스 들고 봐봐. 오빠 안 그러지지. 올라갔는데, 주차장이야, 주차장. 응, 네. 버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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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넌 뭘 잘해?
응, 주차해.
세롱개가 뭐야, 담온아?
주차해. 주차는 럭스다. 오, 토끼야 여기, 토끼야 여기, 토끼야, 토끼야. 안 올라갔다. 이거는.